낭독 45일차. 남의 인격을 평가하려면 자신의 인격부터 걸어야 한다. 효백고부득 유위 근칙지사 소위 각곡불성 상유목자야 효계량부득 함위 천하경박자 소위 화호불성 반류구자야. 용백고를 본받으면 그만한 사람이 되지 못하더라도 삼가고 조심하는 선비는 된다. 고니를 조각하면 고니는 완성하지 못해도 오리는 닮는다는 것이다. 두개량을 본받다가 그만한 사람이 되지 못하면 천하에 경박한 사람이 되고 만다. 호랑이를 그리려고 하다가 그리지 못하면 개와 비슷하게 되는 것이다. 후한서 마원 열전. 대기만성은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로 해석할 수 있는데 큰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의미다. 이 사자성어는 도덕경 41장에 실려있는 대박무우, 대기만성, 대음희성, 대상무형을 출전으로 한다. 큰 네모는 모서리가 없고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지고 큰 소리는 듣기 어렵고 큰 형상은 모양이 없다는 뜻이다. 도는 크고 무한하기에 그 실체를 가늠하기 어렵다는 것을 비유하기 위해 쓴 구절로 이로 미루어 보면 큰 그릇은 그 크기가 무한하기에 완성이 될 수 없고 항상 진행형이 될 수밖에 없음을 알 수 있다. 대기만성은 여러 고전에서 큰 인물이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를 알려주기 위해 많이 인용됐다. 후한서에 실려있는 마원이 그 대표적인 인물이다. 마원은 후한을 세운 광무제 때의 명장으로 전국시대 조나라의 명장 조사를 조상으로 둔 명문가 출신의 인물이었다. 하지만 훗날 조상들이 역모에 연루되어 집안이 한순간에 몰락했고 마원 역시 어린 시절 큰 고난을 겪게 되었다. 12살에 고아가 된 마원이 생계를 위해 목동이 되려고 작별을 고하러 오자 형 마왕은 이렇게 충고한다. 너는 지금은 비록 어렵지만 나중에 크게 될 대기만성형 인물이다. 많은 경험을 쌓은 후 나라에서 크게 쓸 재목이 될 것이니 내 앞날은 네가 잘 알아서 하라.
훗날 마원은 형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나라의 중책을 맡는 인물이 됐다. 나라의 위협이 됐던 강족의 침입을 격퇴하고 교지 부족의 난을 평정하는 등 공을 세워 복파장군에 임명될 정도로 인정받았다. 마원은 교지, 베트남 북부 지역에 주둔하고 있을 당시 조카인 엄과 돈에게 편지를 썼다. 조카들이 남을 비판하기 좋아하고 경박하고 호방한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을 경계하기 위함이었다. 나는 너희가 남의 과실을 들을 때 부모의 이름을 들은 것처럼 하여 귀로 들을지언정 입으로 말하지 않기를 바란다. 남의 장단점을 논평하기를 좋아하며 정사와 법을 함부로 시시비비함은 내가 크게 미워하는 바다. 차라리 죽을지언정 자손에게 이런 행실이 있음을 듣고 싶지 않다. 그리고 두 사람의 예를 들었는데 바로 위 예문의 인물들이다. 용백고를 본받으면 용백고만한 사람이 되지 못하더라도 삼가고 조심하는 선비는 된다. 이른바 고니를 조각하면 고니는 완성하지 못해도 오리는 닮는다. 두개량을 본받다가 두개량만한 사람이 되지 못하면 천하에 경박한 사람이 되고 만다. 이른바 호랑이를 그리려고 하다가 제대로 그리지 못하면 개와 비슷하게 되는 것이다. 내가 먼저 포용하는데 누가 나를 업신여기겠는가. 마원이 예를 든 용백고는 내실이 충실한 선비로서 중후하고 빈틈이 없었다. 두개량은 호방하고 의협심이 뛰어난 사람이었다. 이로써 보면 마원은 두 사람의 장점을 말한 것으로 특별히 한 사람을 폄훼한 것은 아니었다. 단지 호방하고 의협심이 있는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배우려고 하다가는 겉은 그럴듯하나 내면에 충실함은 없는 빈 껍데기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경계했던 것이다. 하지만 이로 인해 두개량은 마원에게 원한을 품게 된다. 이 편지로 인해 반대파의 모함을 받아 두개량은 관직에서 쫓겨나고 두개량의 친구 양송의 모함으로 마원은 전사한 후에 자규를 박탈하는 치욕을 당하게 된다. 무심코 남긴 편지 한 장이 꼬리를 물고 후환을 남기게 된 것이다. 다산은 이 고사를 통해 대기만성의 가르침에서 나아가 자신만의 통찰을 얻었다. 비록 마원이 훌륭한 인물이지만 그의 언행에는 많은 아쉬움이 있다는 것이다. 다산은 소학지언에서 이렇게 말했다. 고니는 기이한 무늬와 색이 없지만 그릴 때 의거할 것이 있어 그리기가 쉽다.
호랑이는 화려한 무늬와 신령한 위엄이 있지만 그릴 때 의거할 것이 없어서 완성하지 못하면 실물과 전혀 다르게 된다. 주석에서 고니와 오리는 모두 새면서 비슷하지만 호랑이와 개는 모두 짐승이면서 크게 다르므로 그렇게 말했다라고 했는데 본래의 뜻을 완전히 잃은 것이다. 마원은 사람의 장단점을 논하는 것으로 조카들을 경계했지만 오히려 자신이 먼저 그런 잘못을 범했다. 용백구와 두계량의 장단점을 논의했으니 말을 하면서 정작 자신을 돌아보지 않은 것이다. 그 뒤 끝내 이 편지 때문에 화를 초래해 두계량에게 피해를 입었다. 다산은 이 고사가 특히 인상 깊었는지 시로도 감상을 남겨 사람들이 깊이 깨닫기를 원했다. 다산 시문집에 실려있다. 마원이 조카 경계한 편지 뜻은 좋지만 말이 거칠어 남 허물 평가할까 걱정하다 자신이 용백구와 두계량을 평가했네. 마원이 그 때문에 무너졌으니 말로 인해 남들의 분노 불렀고 흠잡는 말은 마음에 남아 이 말이 끝내 한번 터져나왔네. 마음을 비워 너그럽게 포용한다면 어떤 사람이 나를 업신여기랴. 조카들이 타인에 대해 함부로 말할까 두려워했지만 마원 스스로가 그러한 행동을 한 것을 안타까워한 것이다. 이처럼 남의 허물을 탓하기는 쉬워도 자신을 돌아보기는 힘들다. 거울이 없으면 자기 얼굴을 볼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로 사람으로서 어쩔 수 없이 갖게 되는 한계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다산도 역시 그랬다. 끊임없이 수양하고 절제했지만 자신을 붙잡지 못해 안타까워했다. 이처럼 글로써 시로써 경계했던 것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다짐이었을 것이다. 내가 타인을 시험하며 그 깊이를 가늠하듯 타인 또한 내 바닥을 들여다보며 그 격을 평가한다.